자, 칠 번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칠 번에서 어, 세 점 A, O, A, B가 있는데 오에이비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오에이비에서 각 A의 이등분선이 오비와 만난 점을 D라 한다. 자, 그래, 그림을 한번 그려봐야 되는 거야, 이런 거는. 자, 우리가 좌표 평면까지 그릴 필요는 없어요. 상황만 알면 되니까 이렇게 그냥 삼각형을 그려보는 거야. 그때 각 A의 이등분선, 각 A의 이등분선이니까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그래서 각 A를 이등분하는 요런 선, 파란 선이지. 파란 선과 만나는 점 D의 좌표, 이 점을 D라 한다 이 말이지. 이 D라고 하는 점의 좌표를 A, B라고 할 때 A 더하기 B를 구하여라. 한마디로 이 D의 좌표를 구하라 이 말이잖아. 그지? 내 문제에서는 오에이비의 좌표가 주어져 있어. O는 영, 영, A는 일, 삼, B는 칠, 일 이렇게 좌표가 주어져 있네. 이런 상황에서 D의 좌표를 구해보자 라는 문제입니다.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도 한번 설명했을 거예요. 각의 이등분선, 삼각형에서 각의 이등분선에 대한 개념을 설명을 했어. 무슨 말이냐? 여기, 여기가 이등분 될 때 한 각을 이등분하는 이 선, 이 선이 다른 변과 만나는 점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어, 이 변의 길이의 비 대 이 변의 길이의 비는 이것, 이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거다. 다시 한번. 어, 어. 자, 다시 한번. 무슨 말이야? 자, 여기가 길이가 A 대 B라고 한다면 길이의 B가, 그럼 여기의 길이 B도 A 대 B다. 이 말이지. A 대 B는 A 대 B다. 그러면 여기다 이 개념을 설명하면, 이 개념을 한번 적용해 보면, 어, 이 좌표 나오고 좌표 나왔으니까 이 길이 나와 안 나와? 나오지. 이 길이가 얼마야? 자, X끼리 뺀 거 육십육에 삼십육 뺀 거의 제곱이니까, 자, Y끼리 뺀 거의 제곱은 이, 이는 사. 그래서 여기 길이가 루트 사십이네. 아, 여기가 루트 사십인 거야. 그지? 자, 여기 길이 비도 한번 구해, 길이도 한번 구해보자. 루트 X끼리 뺀 거 X 일, 영 뺀 거의 제곱은 일. 자, 삼에서 영 뺀 거의 제곱은 삼, 삼은 구. 그래서 여기 루트 십이네. 자, 여기는 루트 십 이렇게 되겠다. 그지? 그러면 길이의 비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지금 이게? 음. 자, 짜실짜실한 거 다 지우고, 길이의 비는 그렇지. 얘랑 얘 길이의 비잖아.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사가 바깥으로 나오지? 사가 바깥으로 나오면 이 루트 십이잖아. 그지? 아, 그럼 길이의 비는 이 대 일이구만. 아, 그러면 여기 길이 비가 이 대 이 대 일이니까 여기도 길이 비가 이 대 일이겠구나. 한마디로 D라고 하는 점은 B, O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맞죠? 잠깐만요.
맞죠? 예. 그래서 그러면 선생님이 어떻게 하자 했어? B 칠, 일, 오, 영, 영인데 얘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 그럼 이렇게 선생님이 적으라 했잖아. 그런 다음에 삼 분, 왜 삼입니까? 이 대 일이니까 이 더하기 일은 삼이잖아. 그지? 그 다음에 내분점 구하는 공식 x좌표니까 이 곱하기 영은 영 더하기 일 곱하기 칠은 칠. 마찬가지로 y좌표 구해야지. y좌표 이 곱하기 영, y좌표 해야 되니까 영 더하기 일 곱하기 y좌표 일, 이렇게 하면 되잖아. 맞지? 그래서 점의 좌표는 삼분의 칠, 삼분의 일이 되겠다. 아, 이 점의 좌표가 삼분의 칠, 삼분의 일이 되겠구나. 근데 문제에서는 두 개를 더하라 했으니까 삼분의 팔이 되겠구나. 답은 사 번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어렵지 않죠? 개념을, 이 개념, 이 개념 중학교 때 했던 어, 삼각형의 각의 이등분선에 관련된 개념을 잘 알고 있다면 이 문제도 여러분이 푸는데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팔 번 문제 한번 갑시다. <clears throat> 자, 두 점. 자, 두 점 A, B를 잇는 선분 에이비를 T 대 일 마이너스 T로 내분하는 점이 일 사분면 위에 있다. 아, 그러면 이 내분점을 먼저 구해야 되겠네. 어떻게? T 대 일 마이너스 T로 내분한 점을 구해야 되잖아. 그지? 그럼 내분점 먼저 구해보자. 분모에 들어갈 것은 자, T랑 일 마이너스 T를 더한 거 일이네, 일. 그지? x좌표 사 티. 자, 플러스 내분점이니까 더하기 x좌표 이거 곱하기 x좌표. 그럼 계산하면 티 마이너스 일이네. 계산해보세요, 여러분이. 그죠? 계산해줘야 되니? 할 수 있잖아, 그지? 오케이. 자, y좌표, y좌표는 이거 사 마이너스 사 티. 자, y좌표 이거 마이너스 이 티. 이렇게 되겠지? 이게 바로 내분점이네. 좀 더 깔끔하게 계산해보자. 그러면 오 티, 오 티 마이너스 일, 요거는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사. 이게 바로 내분점이야. 근데 얘가 일 사분면 위에 있어야 되니까 어쩐다? 얘도 양수해야 되고 얘도 양수해야 되지. 일단 계산해보자. 오 티 마이너스 일이 양수이려면 오 티는 마이너스 이 넘어가면 플러스 일, t는 오분의 일, t가 오분의 일보다 커야 되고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사가 영보다 커야 되니까 육 티가 어떻게 돼? 사보다 작고 t는 삼분의 이보다 작겠네. 그지? 그래서 t의 범위는 자, 삼분의 이보다는 작고 오분의 일보다는 크다. 이런 t의 범위가 나오겠지. 그래서 오분의 일하고 삼분의 이 사이에 있는 삼 번이 바로 답이 되겠네.
<clears throat> 이것도 뭐 그냥 내분점 구해가지고 각각의 내분점이 일, 사분면에 있어야 되니까 둘 다 영보다 위에 커야 된다 라고 하는 조건만 해주면 되는 그런 간단한 문제였습니다. 계산이 좀 복잡해 보여서 그렇지 어려운 문제는 절대 아닙니다. 자, 갑시다. 자, 구 번 문제. <clears throat> 두 점 A, B에 대하여 선분 A, B를 일 대 B로 내분하는 점이 얘래. 자, 봐봐. 그런데 여기 Y좌표가 안 나왔어. 나머진 다 나왔어. 그러면 우리가 이 X좌표만 가지고 몇 대 몇으로 내분한지 비교할 수 있단 말이지, 사실은. 자, X좌표가 마이너스 사야. B는 이야. 근데 내분한 점 마이너스 이는 뭐 마이너스 여기 있겠지. 여기 길이가 이고 여기 길이가 사니까 몇 대 몇으로 내분한 점이 되는 거야? 이 마이너스 이라고 하는 거는 일 대 이로 내분한 점이 되는 거지. 그래서 B라고 하는 거는 이가 되는 거지. 아, 이렇게 B의 자, B의 값을 찾을 수 있단 말이야. B의, 자, B의 값은 이다. 근데 문제에서 뭘 구하라 했어? 일 대 이로 외분하는 점을 구하라 했지? 자, 그럼 한번 가보자. B가 이니까 일 대 이로 외분한 점, 에이비를 일 대 이로 외분한 점인데, 자, 우리가 A를 먼저 구해야 될 거야. 이 A를. 그지? 근데 이 O하고 A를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이 이거잖아, 지금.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돼? 또? 또 해주면 되는 거야. 어떻게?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 구해보면 삼분의, 그지? A 더하기 이, 오, 십은 삼이 되더라. 이렇게 하면 되는 거잖아. 그럼 삼, 삼은 구, A는 마이너스 일. 그래서 A의 값이 마이너스 일이 나오는구만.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일로 바꿔주는 거지, 이렇게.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는 선분 에이비를 일 대 이로 외분하는 점 구하라는 거니까, 자, 지금 뭐뭐 구했어? A는 마이너스 일, B는 이. 이 씨디만 구하면 되는겨. 일 대 이로 외분하는 점, 일 대 이로 외분하는 점. 자, 구해보자. 여러분, 이런 외분하는 공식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할 수 있어야 돼요. 일 대 이로 외분한 점이니까 일 빼기 이가 되는 거고, 자, 일 곱하기 이거부터 곱해야 한다 했어. 반드시 여기 일부터 썼으니까 일 곱하기, 자, x좌표부터 해야겠죠. 선생님이 약간 동그라미 잘못 쳤네. 자, 이렇게, 자, 일부터 곱해야 되고 x좌표 일, 이는 이 빼기 이, 자, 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팔이니까 플러스 팔 이렇게 되잖아.
마찬가지로 y좌표 이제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빼기 외분점이니까 빼기를 해야지. 이렇게 빼기를. 그 다음에 이 곱하기 y좌표 십 이렇게 되겠네. 그지? 그래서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일분의 십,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십일이니까 마이너스 십, 플러스 십일. 그래서 마이너스 십 플러스 십일 해서 요것들을 다 더해준 게 답이 되겠죠? 답이 뭐가 되냐? 이. 그래서 답은 이 번 이렇게 되겠네. 자, 십 번. 십 번 문제 아주 좋고 어, 괜찮은 문제인데 좀 어려울 수 있죠? 친구들이 볼 때는. 자, 한번 가봅시다. <clears throat> A라고 하는 점이 B라고 하는 점이 나와 있어. 직선 에이비 위에 있는 C를 찾는 건데 어떤 걸 만족하냐? 얘를 만족하는 C를 찾는 거야. 그러면 자, 이 식을 만족하는 어, 이 식은 어떤 비례식을 만족하는지 먼저 여러분이 좀 찾을 수 있어야 돼. 에이비 대 비씨는 몇 대 몇이니? 길이의 비가. 그렇지. 얘 길이가 이라고 한다면 얘 길이는 일이 돼야지 얘가 곱해서 이가 되면서 같아지겠지? 이해가니? 어, 다시 얘 길이가 일이 되고 얘 길이가 이가 돼야지만이 이랑 일이랑 곱해서 얘랑 같아질 거 아니야. 그렇지? 응. 그래서 여기가 길이가 일이고 여기가 길이가 이. 이런 꼴로 된다 이 말이지. 그럼 한마디로 길이의 비가 일 대 이가 되겠구나. 아, 요런 비례식을 만족하구나. 그럼 이런 식을 만족하는 C의 값을 여러분이 그림으로 그려봐야 되는 거야, 꼭. 자, 한번 그려보자. A가 있고 B가 있어. 그지? 상황만 보면 되는 거야. C는 어디에 있어야겠니? 일 대 이로 길이의 비가 일 대 이가 돼야 돼. A, B가 여기가 일이 된다면 B, C, B에서 시작해서 C로 끝나는 점이 길이가 이가 돼야 돼. 그러면 아, 그러면 여기가 C가 되면 A, B 대 B, C가 실제로 일 대 이가 되는 게 맞네. 아, 그럼 C는 여기에 있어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자, 그럼 C는 어떤 점이야? C라고 하는 점은 자, 선분 에이비를 삼 대 이로 외분하는 점이지. 외분점의 개념을 잘 알아야 돼. 선생님이 A, B라고 한다면 A에서 시작해서 B에서 끝나야 한다 했어. 그래서 A에서 시작해서 B에서 끝날 거야. 그 대신 중간에 C라고 하는 점을 거쳐갈 거야. 그럼 몇 대 몇인가 봐. A에서 시작한다. 삼, B로 끝난다. 이. 그래서 삼 대 이 외분이라고 했지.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강조했잖아. 그지? 아, 그래서 이 식을 만족하는 C라고 하는 점은 A, B를 삼 대 이로 외분하는 점이 되겠구나. 이렇게 판단할 수 있다는 거지. 자, 그런데 다시 한번 하나가 더 있어. 자, A, B, C가 안에 있을 수도 있을까? A, B 대 B, C가 일 대 이가 돼야 되는데 이건 말이 안 되는 상황이지? 이게 일인데 어떻게 이게 이가 되냐? 그지? 그러면 이쪽에 아까는 이쪽에 C가 있을 수 있었는데 이번에는 C가 이쪽에도 있을 수 있겠네. A, B 대 B, C가 일 대 이가 되는 거잖아. 아, 그럼 여기에도 C가 있을 수 있겠네. 그지? 아하. 그러면 여기에 C가 있는 건데 A, B 대 B, C가 일 대 이다. 만족하고 실제로 이 점은 C라고 하는 점은 A에서 시작해서 일 대, 자, 다시 A에서 시작해서 일 대 이, B로 끝나는 A에서 시작해서 일 대 이, B로 끝나죠? A, B를 몇 대 몇으로? 일 대 이로 일 대 이로 외분한 점이다 라는 거지. 그래서 C라고 하는 점이 요것도 되고 요것도 되는 거야 지금. 이해갑니까? 음. 그러면 C라고 하는 게 여기에도 있을 수 있지만 어디에도 있을 수 있냐면 여기에도 C라고 하는 게 있을 수 있다 이 말이야, 선생님 말은. 음. 그럼 여기 길이 B도 일이 되겠지. 그래야 그래야 일 대 이가 되는 거니까. 맞니? 여기가 길이가 일 대 일 대 이가 되는 거야, 실제로. 길이의 비가. 근데 A, B의 길이를 지금 찾을 수 있지. A하고 B는 좌표가 나와 있으니까. A, B의 길이는 어떻게 찾지? A, B의 길이는 X끼리 뺀 거의 제곱 더하기 Y끼리 뺀 거의 제곱 사. 아, 여기가 루트 오네. 루트 오면 여기도 당연히 루트 오가 되고 여기는 이 루트 오가 되는 거잖아. 근데 C는 두 개 있는데 이때 두 점 사이 거리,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구하라 했으니까 루트 오, 루트 오, 이 루트 오. 답은 사 루트 오가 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사 루트 오까지 구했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어, 하나 더 있었죠. 아까 그림이 없어서 못 풀었던 문제입니다. 근데 사실 이거는 여러분이 그 학습지에서 우리가 했어. 학습지에서 했고 선생님이 다시 올려줬어. 그래서 그거 이거 그냥 패스하겠습니다. 패스. 어, 요거는 그냥 패스하고 여러분이 학습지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합니다. 학습지 영상도 올려줬으니까. 자, 그럼 여기서 끝내겠습니다.